아,
빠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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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걀에 금 같네. 빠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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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걀들이 깨지네. 에키! 넘쳐나는 꿈들을 잡아먹는 악당들, 여러분의 지갑 속을 털어가는 악당들, 상대는 차세대의 쓰리디 입체의 야망을 쳐부숴라. 마음속에 숨어있는 정의의 불꽃이 달걀의 알맹이를 무적으로 바꾸네.
한국에서도 출시됐답니다.
일어나서 싸워라, 깨뜨려라 저 달걀을. 나는야 히어로 반숙 영웅. 반숙.
영웅!
아휴, 게임하자.
편. 여전히 오리무중인 저해의 고향에 대한 실마리를 찾아서 알마문의 군대는 로우폴리 대륙 깊숙한 곳까지 진격한다.
이거 한번 샤펜 줘볼까? 음... 아니, 날카롭게 돼 있네. 네, 넙치님 어서오세요. 딱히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페로몬이에요.
우효!
그래요. 그것도 최고로 천박하고 끈적거리는 암컷의 페로몬. 다른 장군들과 병사들도 모두 쓰러졌다고요. 어머, 세바스찬은 괜찮아요?
내 정신수양을 해서 그래. 야, 얘 다 일남충들 이거. 수련을 안 해가지고 여자한테 다 홀려버렸거든.
하지만 골치 아프게 됐네. 이런 상황에서 공격당하면 큰일인데.
근데 대신인데 각하라고 그러나?
이름하여 세바스찬의 하렘 전격작전. 어머, 왜 그래요?
우헤
이따위 싸구려 페로몬에 그렇게까지 헬롱거리면 어떡해요?
우헤. 제 다 이날을 위해서 여성 장군을 많이 뽑은 겁니다. 딱히 내가 하렘을 만들려고 많이 뽑은 게 아니고 이런 날이 올 걸 알고 있었기에 여성 장군 위주로 뽑은 겁니다. 사실 이 스테이지가 전 스테이지보다 더 어려워. 왠 줄 알아? 달걀을 쓸 수 있는데 왜 더 어렵냐? 제우스가 없어. 제우스도 남자라 가지고 제우스를 못 써요.
성이 꽤 많아요, 생각보다. 알마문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 자, 비너스, 그다음에 리디아 이런 애들 내려가자고. 쭉 돌아가지고. 내 기마병이 너무 많거든? 기마장군? 기마장군 좀 잘라야 돼. 히토모지 오이와 아야요 아야야! 성은 뭐 저희한테 지키라고 하고. 이길 수 있겠는데? 끝난 것 같다. 이게 굳이 성에 누가 있는지를 몰라도, 몇 명 있는지 몰라도 트랩 발동되는 걸 보면은 트랩 생긴 거에 따라서 이게 몇 명 있는지 얼추 가늠할 수 있어. 보통 성 레벨에 따라 가지고 장군 수가 안에 스택되어 있는 장군 수가 변하기 때문에 뭐 레벨 삼이면 한 두 명 정도 있고 레벨 사면 막 네 명 뭐 이렇게 이렇게 있고 막 이런 식이라. 여기다 한 명 있을 것 같은데? 대충 보면 감이, 각이 나와요. 이게 뭐 이건 몇 명 있겠다, 이건 몇 명 있겠다 그런 게 나와. 히든 카드는 비싸니까 함부로 쓰지 말고. 어, 뭐지? 뭔데 이렇게 크지? 퍼즐러 쓰리 오랜만이다. <laughs> 오랜만이다 진짜. 자, 분리한다! 알았어 형! 어, 어. 오픈 퍼즐러!
자, 분리한다. 알았어, 형. 어, 오픈 퍼즐러!
우즈키 보여줘. 팬이라고? 팬이면 우즈키 보여줘.
나 이제 지쳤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싸움은 지금부터 시작이야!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싸움은 지금부터 시작이야.
미, 미안해, 형들.
미안해, 형들.
자, 분리한다! 알았어, 형! 어, 어, 오픈 퍼즐러!
자, 분리한다. 알았어, 형. 어, 어. 오픈 퍼즐러!
우히!
자, 분리한다. 알았어, 형. 어, 어. 오픈!
아, 이게 전 스테이지랑 다른 점이 있다면은, 사족을 달자면. 근데 전 스테이지는 보스룸에 진입을 하면은 못 쓰던 달걀을 쓸 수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똑같아. 보스룸에 진입한다고 해서 남성 장군을 쓸 수 있는 건 아니야. 게임이 끝날 때까지 남자는 못 써.
하하하! 보았느냐? 우리들 삼형제의 무서움을!
지, 지겨워, 이런 생활.
지겨워. 이런 생활.
차단해. 페로몬에 홀려가지고 지금 다 전투 불능이야. 세바스찬 빼고 다 전투 불능이야. 히토모지 오이와 아야요. 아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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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화나게 하지 마로. 또 오픈 퍼즐러 나오는 거야? 또 퍼즐러? 또 나오네. 레벨업 해야지. 기마장군 몇 명 잘라야 돼. 디비전? 어떻게 안 샀는데. 어이 오마에 나를 하루 이틀 보는가? 나에게 돈이 있을 거라 생각하나.
하하하! 보았느냐? 우리들 삼형제의 무서움을!
지겨워. 이런 생활.
저는 후원받는 돈은 전부 다 처먹는 데 쓰고 있기 때문에. 자꾸 배에 넣냐고? 방송을 하려면 먹어야지. 크로스도 사람이야, 사람. 이번엔 밥을 먹겠단 말이야. 게임이 먼저라고? <laughs> 아니지. 사람이 먼저라서 전 밥을 먹습니다. 나 먹는 거 진짜 좋아해. 근데 지금까지는 먹고 싶어도 못 먹었으니까. 나 진짜 먹는 거 환장하거든. 뭘 잘 먹었냐고? 아, 일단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인 그 카레 돈가스. 그거랑 쿠폰 써가지고 스테이크도 좀 먹어보고. 스테이크는 근데 솔직히 그냥 돈 내고 먹긴 아까워서 쿠폰 써야 돼. 쿠폰 없이 먹으려면 좀 비싸, 솔직히 말하면. 나는 원래 그리고 뷔페를 잘 안 가요. 내가 입이 짧기 때문에 뷔페 같은 거 가면 오히려 손해야. 난 정식당 가야 돼. 고기 뷔페? 고기 뷔페? 고기 뷔페 요즘 잘 안 가. 아, 근데 요즘 고기 뷔페 자체가 없잖아. 그냥 다 망해가지고 싸그리. 고기 뷔페 수지타산 안 맞는 것 같던데. 고결방송은 뷔페 마냥 골라본다고? 그건 돈 안 내잖아. 무료잖아, 무료. 뭐야, 리노아 왜 거기 있노? 리노아 뽑아야 돼요. 리노아가 좋은 장군입니다.
까뮤. 리노아 뽑아야 돼. 아, 생각 없는 사람 또 나왔어. 신기술 배우나? 아, 아직 레벨 이인가 보네. 뻐뻐뻐뻐뻐뻐 빠빠빠빠빠바라밥 빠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라빠빠빠바라밥 빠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바라밥 빠바밥 빠빠빠빠빠라밥 빠바밥. 오, 뭐야? 생각하는 척이 왜 이렇게 아프지? 어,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냐, 리얼. 렬루다가. 어이, 어, 어이, 어. 리노아 강아지. 하지만 너의 페인은 상대가 비너스라는 것이다. 비너스 그 속옷 브랜드 아직도 살아있나? 죽었지? 비너스. 되게 옛날 거잖아. 레벨 칠까지 아직이야? 급여 총액이 지금 백오십오 땡전이네? 월 수입이 팔십육이면 여기다가 평작으로는 뭐 어떻게 안 되겠구나. 까뮤 꺾어. 자, 미래를 고정해볼까?
평작 같은데?
더.
한번 미래를 고정해 봅시다. 이게 왜 졸렬한 거지? 나의 이 능력을 사용하는 것인데? 나의 이 능력인 크로노 브레이크를 사용하는 거라고. 크. 나는 먼 옛날 이 공간에 떨어졌다가 돌아온 뒤로 이 방송하면서 게임 내의 시간에 간섭할 수 있는 능력을 손에 얻었어.
반숙!
선물은 어차피 고정이에요. 무조건 데드건이야. 내조아님 어서오세요. 어? 카니발 댄스 주네? 난 데드건만 받았는데 지금까지? 이거 대용작빌인데? 평작이네. 미래는 뭐 크게 변하지 않았네요. 제 한 이천 땡전 정도는 갖다 바쳐야 돼. 그래야지 트랜스포머 돼. 그리고 이제 트랜스포머 되면 그때부터 이제 제일 싼 것만 주면 돼요. 막 십 원씩 주면 돼. 십 원씩. 뚜뚜뚜뚜뚜뚜 뚜뚜루루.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루두루두루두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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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확 you 확 you 확 you 확 you. 데드건? 아이 데드건을 왜 써? 병신인가. Z 플러스 T는 T 플러스 Z. A.